사상 최악의 초미세먼지가 한반도를 덮치면서 스포츠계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. 삼월 초 개막한 K리그와 시범 경기를 시작한 프로야구, 골프와 육상, 테니스 등 실외 스포츠 경기의 경우 선수뿐 아니라 관중까지 초미세먼지에 노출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됐습니다. 식품의약품안전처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미세먼지가 매우 나쁨일 때 한 시간 동안 야외 활동을 하는 것은 담배 연기를 한 시간 이십 분 들이마시는 것과 같다고 발표했습니다. 스포츠 팬들이 야구장이나 축구장을 직접 찾아 평균 세 시간가량 경기장에 머문다고 가정하면 간접 흡연을 네 시간 동안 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결론이 나옵니다. 세계보건기구는 미세먼지로 인해 일찍 사망하는 사람이 칠백만 명에 이른다고 발표했습니다. 흡연으로 인한 조기 사망자는 육백만 명이라는 점을 봤을 때 미세먼지의 유해성이 흡연보다 더 큰 셈입니다. 물론 마스크를 쓰고 경기를 관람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kbo는 최근 육억 원을 들여 마스크 칠십오만 개를 관중에게 제공하겠다는 방안까지 내놨습니다. 또한 kbo와 한국프로축구연맹은 일정 수준 이상의 미세먼지가 지속될 때 경기를 취소할 수 있다는 규정을 만들었지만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미세먼지가 일정 수준을 넘어도 경기 감독관의 재량으로 경기 취소 여부를 판단하기 때문에 일관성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. 따라서 관중과 선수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경기 취소에 대한 더욱 세부적인 규정을 마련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